청정 제주의 맑은 녹차에서부터 메타그린의 건강한 아름다움은 시작됩니다. 제주의 토양은 녹차의 뿌리를 더 많이 숨쉬게 하고 맑고 영양이 가득한 청정화산 암반수. 일 년 내내 온화한 햇살과 바람은 제주 녹차를 더욱 강하게 키워냈습니다. 친환경 농법으로 선별한 우수한 녹차에서부터 메타그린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녹차잎을 고온에서 찌고 여덟 번을 우려내고 또다시 다섯 번의 정교한 추출 과정을 거치면 녹차 에너지의 정수가 담긴 카테킨이 만들어집니다. 여기에 녹차의 꽃과 씨를 더해 녹차 에너지가 가득 찬 메타그린이 탄생됩니다. 사랑하는 사람들과 더 건강하고 즐거울 수 있도록 청정 제주 녹차 에너지를 담은 메타그린이 이제 당신의 식탁을 찾아갑니다. 아름다움은 건강함에서 시작된다는 믿음. 바이탈뷰티 메타그린.